자, 안녕하십니까. 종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운 공룡 게임을 준비했는데 쥬라기월드 더 게임이라는 공룡 게임인데요. 제가 휴대폰 새로 샀어요. 여기에 60, 뭐지 이거? 말랐는데 뭐야? 랍토르 어디? 헐, 쥬라기월드에서 가장 영리하고 치명적인 랍토르 4마리 다룰 수 있습니까? 명령에 복종을 훈련하고, 복종을 하도록 훈련하고 전투에서 고비를 풀어주십시오. 오, 여기도 있었나나? 이거 뭐지? 공룡 보관소. 오, 신생대? 이거 트레이드 한 거다. 그럼 본격적으로 전투에 가볼까요? 트리케라 20렙 찍고 올게요. 제가 지금 랜덤 캐릭스 30렙이라서 트리케라도 20렙 가자. 20렙 가고, 미션 완료자. K DNA. 저 원래 DNA 없었는데 다행이다. 다 20렙이야, 나도. 아니야. 내 블루 랩터도 가야 해. 나의 아, 잠깐만, 사료. 사료는 꼭 아껴야 해. 나도 두 개도 간다. 오케이. 아이고, 이게, 이게. 잠깐만. 뭐야. 아, 잠깐만요. 안 돼요. 트리케라. 디디디, 디디디. 어떠냐? 뭐야, 바로 공격해. 우와, 개사기야. 근데 나도 할게. 난 2단 공격이다. 나도 꽃, 우와, 얘 트리케라가 더 세네. 리 정말 약해, 약해. 와, 이걸 넘겨? 와, 초식이 인형보다 더 센데 이걸 넘기다니. 마중가가 마무리할지 아니면 트리케라가 마무리할지 참 어려운데요. 확률은 있겠죠? 오케이. 마지막. 오, 마중가 세네, 은근히. 하나, 둘, 셋, 넷.
오케이, 제가 이제 390개가 되면 전 자이로 스피드를 할 거고, 390개가 넘으면, 아니, 캐시 1000개가 넘으면 자이로 스피드를 할 예정입니다. 오케이. 초도표고 얻고, 안 돼. 전 캐시 아끼려고 했어요. 뭐야? 뭐야? 뭔데? 뭐가? 아까 돼 있냐? 미션 완료. 알랑카도 새로 얻었는데요. 나는 들어올까? 놓고 안돼. 아, 그럼 이거 해볼까? 이거 해볼까요? 안 될 것 같은데. 전 캐시 아낄 가서 저 캐시 써야 될 것 같아요.
Ổng bắn nó sợ. Nhảy qua ổng ngồi đây nè, mà ổng ổng dơ da không đó mà nó còn nhăn mặt á. Trời ơi, ổng
팩을 사야겠네. 안 되겠다. 고환 레벨 올려야겠다. 고환 레벨. 그러면 뭘 놓아주는데 장식을. 아, 이거 말고. 너도 놓아줄게. 무료 경비 사무실에 계속 놓고. 건물 한 개 놓으시오. 아, 어떻게 DNA 전투사상 참가해야 되는데. 어? 뭐야? 오, 뭐야? 150개 실화냐? 150개 실화냐? 아니에요, 뭐요? 아니에요. 플레이에게 휴식이 필요하나봐요. 너 황금 보석인 <gasps> 티라노 좋다. 어? 이 공룡 뭐지? 오스트 아프리카사우루스. 어? 저 이 공룡 알아요. 기디TV에서 봤는데, 네, 저 좋아해요. DNA 전투장도 있고. 자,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안녕.
Tía mày, pha cà phê nhiêu làm sạch trơn.